안녕하세요. 삼십 대 총각입니다. 주로 결혼하신 분들이 이곳에 많이 찾아오시던데 저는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가진 것 없으셨지만 사별 후에 평생 열심히 살아오신 분인데요. 다만 저희 장가 보낼 때 혹여 흠결이 될까 새 장가를 드셨다가 건지리를 한 외모의 수가 큰 위기를 겪으셨던 저희 아버지이십니다. 저에게는 세 살 아래의 동생이 있습니다. 저희를 낳아주신 친어머니는 동생을 낳다가 돌아가셨다고 하는데요. 망연자실하여 정신이 나가버린 아버지는 피덩해 갔던 동생과 저를 할머니 때 맡기고 밤낮으로 병원을 찾아가 의사의 멱살을 잡았다고 합니다. 일주일쯤 병원에 찾아갔는데 의사의 노모가 우리 집으로 찾아와서 흙바닥에 엎드려 빌었습니다. 자기 아들 좀 살려달라고 제발 합의해달라고요. 정작 의사는 제대로 된 사과도 하지 않고 있는데 말입니다. 좋은 옷과 좋은 가방을 걸친 의사 엄마가 와서 흙바닥에 떼굴떼굴 구르면서 우리 아버지 발목을 잡고 제발 합의를 해달라고 몇 천을 주더래요. 처음에는 돈 필요 없고 병원 문을 닫게 할 거다 소리를 질렀는데 우리 할머니가 어린 저와 갓 태어난 동생을 안고 달려가서 애새끼들 다 굶어 죽게 생겼으니 일단 그거라도 받자고 했답니다. 그 당시 찢어지게 가난한 형편이라 저는 빈혈이 와서 입이 항상 헐게 마르고 기짝 말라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집안 형편이 그랬으니 신성하는 오죽할까요? 결국 아버지는 그 돈을 받고 그 뒤로 분유와 기저귀 그리고 저한테 먹일 소고기를 사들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전 세 살 때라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제가 고기를 먹고는 너무 좋아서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어서 너무 맛있다고 그 어린 제가 소리 없이 눈물을 줄줄 흘렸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어쩌면 엄마가 죽었다는 사실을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어렴풋이 느끼고 울었을 겁니다. 엄마의 얼굴도 감감할 정도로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엄마가 자기 전에 이마에 입 맞춰주시던 기억, 포근하게 엄마 품에 안겨있던 기억은 지금도 감각으로 남아있거든요. 전 할머니 그리고 아버지 동생과 달동네에서도 제일 높은 집에서 살았습니다. 요즘은 뭐 구십 년대생은 풍요의 세대다 이런 말도 있던데 구십 년생인 저한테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집집마다 신문 돌리는 일을 했습니다. 큰 동네에선 이제 미성년자는 잘 안 쓴다고 하는데 저희 동네에서는 초등학생한테도 알바를 시켜줬었죠. 담배 심부름도 시키고 그래서 몇백 원을 받으면서 그걸로 동생 닦아도 사주고 그랬습니다. 아버지는 그때 받은 몇 천을 미천으로 해서 영세하지만 작은 사업을 차리셨는데 제가 어릴 때라 잘 기억은 못하지만 일이 잘 풀렸다 나빴다 했나 봅니다. 어떤 때는 영업이 잘 되었다고 출장을 길게 다녀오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몇 달씩 집에서 일 없이 지내셨어요.
그 와중에 손이 놓일 순 없다 하고 공사장에도 나가시고 가끔 저희가 좋아하는 하대를 사와 입에 물려주시고는 꼭 다 먹을 때까지 한참을 지켜보시곤 하셨죠. 몇 달에 한 번은 어린 아들들을 위해서 시장에서 파는 기름 통닭을 사오셨습니다. 그 통닭 먹는 날이 어찌나 좋던지 그래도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힘들게 일하시는 모습을 봐서 그런지 굳이 사달라고 조르지는 않았습니다. 가끔 그 기름 통닭이 떠올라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도 아버지께는 그런 마음을 숨기곤 했죠. 아버지가 무슨 일을 하셨는지는 잘 몰라도 뭔가 일이 잘 풀리는 날에는 따뜻한 통닭이 두 마리, 잘 안 풀리는 시기에는 통닭이 한 마리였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 집에 어떤 예쁜 아주머니가 아버지와 함께 왔습니다. 아버지가 하는 말이 이제 엄마라고 부르라고 하더라고요. 말로만 듣던 새엄마였습니다. 동화책에 종종 나오는 새엄마는 다 못되고 무섭던데 아버지가 데려오신 새엄마는 굽돈 냄새도 나고 얼굴이 아주 예뻤습니다. 저는 처음에 새엄마가 밤이 되면 괴물로 변하지는 않을까 걱정하면서 동생을 감싸고 그랬죠. 하지만 워낙 엄마가 고팠던 우리 형제는 그 새엄마가 우리에게 살갑지 않아도 마냥 엄마를 좋아해서 자꾸만 달라붙었습니다. 동생의 친구들이 자기더러 엄마 없다고 놀렸다고 하면 이제 너도 가서 엄마 있다고 하라고 큰 소리로 당당하게 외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놀이동산도 한번 갔었죠. 아버지와 엄마 그리고 나와 동생 제 가족이 찍은 사진도 남아있었습니다. 그런데 행복도 잠시 제가 중학교에 다닐 때쯤에 두 분은 점점 자주 다투셨습니다. 돈 문제로 언성이 높아지는 일이 많았습니다. 아버지가 사업을 하면서 돈을 악착같이 모아두셨던 모양인데 그걸 새엄마가 다 썼다는 듯 했습니다. 언성이 높아지고 그게 어떤 돈인데 하고 아버지가 화를 엄청나게 내시니 새엄마는 주저앉아서 눈물만 닦으셨습니다. 모처럼 우리와 함께 살게 된 엄마인데 아버지와 싸우고 우리를 떠날까봐 동생과 저는 너무도 불안했습니다. 지금은 다 컸으니 알게 된 사실이지만 아버지는 자그마한 부속 공장 같은 걸 운영하셨고 새엄마는 그 공장에서 경리일을 맡았다고 합니다. 공장은 늘 빚에 시달렸는데 새엄마가 경리일도 잘 못할 뿐더러 비용을 많이 빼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두 사람이 같이 살림을 차리고 나서야 알게 되었으니 싸움이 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분은 점점 사이가 틀어졌고 아버지는 얼굴이 거칠어져서 나갔다가 며칠씩 안 들어오는 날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니네 아버지 공장 망했다? 자기 직장인은 했는데 새어머니는 언제나 남의 일처럼 이야기했죠. 새어머니도 점점 더 우리에게 차갑고 무심해지기 시작했고 사춘기 소년들이었던 우리도 점점 집에서 마음이 떴습니다.
불량한 친구들과 어울려서 골목에서 늦게까지 놀고 들어오는 날이 많았고 늘 우리 할머니만 발을 동동 구르며 어떻게든 저희들 공부를 시키겠다고 속을 많이 태우셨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아침에 학교 갈 때 굽은 손가락으로 만원짜리 한 장씩을 주셨었는데 동생은 벌컥 짜증을 했죠. 아, 할머니 이걸로 뭐하라고 문제집 사고 준비물 사면 남는 게 어딨어? 할머니는 슬픈 눈으로 우리를 보면서 할미가 이건 남을 팔고 옥수수 팔아 버는 푼돈인데 미안하다라고만 하셨습니다. 제가 동생을 잡아 끌고 나오면서 할머니를 한번 돌아봤는데 그때가 마지막이 될 줄 알았으면 좀 더 잘해드릴 걸 후회가 남네요. 장례식장에서 아버지는 해골처럼 바싹 마른 몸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의 운이란 다 때가 있는 것이다. 이제 우리 집안은 운이 다해서 끝나버린 것 같지만 아직 때가 남아있을지도 모르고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른다. 할머니 보내드리는 거 너무 죄송하고 서글프지만 정신 차리고 밝게 살자. 아직도 다 쓰지 않은 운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자. 네 아버지 알겠습니다 하고 있는데 옆에서 새엄마가 소주를 훌쩍훌쩍 마시더니 콧방귀를 끼더라고요. 새어머니는 이제 슬슬 나갈 생각이었는지 매사에 얼굴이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다른 남자라도 생겼는지 아버지가 집에 없을 때면 그제서야 웃으며 자기야 여보야 하면서 다른 사람과 통화를 하기도 했죠. 두 사람 사이에 애정은 어느덧 부질없이 사라져버리고 불쌍한 우리 동생은 할머니에 대한 죄책감에 자꾸 게임만 하는 시간이 길어지더니 어느새 문을 닫아 잠그고 방구석에 틀어박혀 폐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성인이 되었지만 대학은 진학하지 않았습니다. 빨리 취업해서 아버지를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어릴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집에서 매일 말라가는 아버지는 마치 중병 환자 같은 몰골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자꾸 고열이 나시길래 병원 예약을 잡아드렸었죠. 그런데 그날 새벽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몇 시간만 더 지나면 병원에 가실 수 있었는데 종합병원 예약을 다 잡아놨는데 아버지가 새벽에 목이 타셨는지 일어나서 물을 드시고는 화장실에 들르시다가 휘청 쓰러지신 겁니다. 헉소리가 들려서 놀라 달려왔는데 아버지는 욕실 타일에 쓰러져 계셨습니다. 옛날식 주택이라 바닥 문턱은 두꺼운 콘크리트 문턱이었고 문턱에 찌은 머리 뒤에서 피가 흥건하게 흘러나왔습니다. 울고 불고 하며 구급차를 불렀죠. 새엄마도 놀라 울부짖고 집안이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다음날 아침 건강검진이 아닌 응급실 환자가 되어 새벽부터 병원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겨우 검사를 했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리더군요. 제가 보기에도 평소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실 거라고 생각했더니 루푸스라고 불리는 자가 면역질환 환자라고 하더라고요.
주로 젊은 사람들이 걸리기는 하지만 아버지가 그동안 계속 피곤해하셨고 얼굴이 검어지셨다가 몸에 뭐가 났다가 하는 증상들이 다 루푸스의 전조 증상이었을 거라 하는데 참 할 말이 없었습니다. 루푸스 자체로 죽는 질환은 아니지만 면역계통에 이상이 와서 자기 세포를 죽이기도 하는 병이라고 어떨 때는 백혈구 수치가 줄어들기도 하고 어떨 때는 신장에 이상이 생기기도 하니까 평생 약을 먹으면서 관리해야 한다는 말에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머리 손상은 어떻게 되었냐 했더니 의사가 하는 말이 출혈이 너무 심했고 뇌 손상도 왔는데 루푸스 때문에 상황이 더 악화되었답니다. 평생을 낮은 지능으로 사셔야 하고 루푸스 약은 또 별도로 먹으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게다가 간 수치도 몹시 나빠져 있었고 신장도 손상되어 투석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희귀난치성 질환으로 비용 부담을 국가에서 상당 부분 해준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없는 형편에는 자기 부담금도 버거웠습니다. 제가 그날 무슨 기분이었는지 어떤 마음으로 담배를 세 갑이나 피웠는지는 아무도 모를 것입니다. 그냥 사라지고 싶었습니다. 아버지가 말한 운이라는 게 이런 거면 그냥 우리는 쫄딱 망했다 싶더라고요. 병원에서 출출하게 누워 계시는 아버지를 두고 그 와중에 아르바이트를 가야만 했습니다. 병원 로비에 어떤 가족들이 눈에 띄었다죠. 우리처럼 아버지가 입원해 계신 모양인데 서로를 걱정하면서 서로 자기가 아버지 곁에 남겠다면서 아웅다웅하는 모습에 눈물이 났습니다. 새 어머니는 아버지가 그렇게 되었다는 걸 받아들이기 힘들었는지 한 이틀은 병원에 왔다 갔다 하시더니 더 이상 아버지를 찾지 않았습니다. 우리와도 점점 대화가 줄고 일을 하러 간다면서 하루 종일 집에 없다가 밤에 잠만 집에 와서 잤습니다. 처음부터 그리 얄팍한 마음으로 들어왔던 걸까 언제든 떠날 마음으로 그렇게 거리를 두고 우리를 밀어냈나 싶어서 슬프고 서글프더라고요. 어릴 때 같이 놀이동산 가서 찍은 사진을 그 무렵에 찢어서 버렸습니다. 이제 엄마라고 부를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걸 직감했다죠. 동생은 방에 틀어박힌 지 너무 오래된 중증 우울증의 사회성 부족이고 유일하게 아버지를 정성적으로 보살피고 케어할 수 있는 건 나인데 낮 시간에 아버지를 혼자 병원에 두고 나오려니 발이 참 안 떨어지더라고요. 심지어 그런 와중에 군대 영장까지 나왔습니다. 앉아서 한참을 고민하다 병무청에 어떻게 빠질 일이 없는지 물었습니다. 사실혼 관계에 부인도 있고 고등학생 동생도 있고 아버지가 당장 돌아가실 만큼 위중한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입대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군대 가기 전날에 새엄마가 그러더군요. 사이가 틀어져도 남편은 남편이니까 잘 보살필 거고 당분간 요양병원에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요.
그 말을 믿은 제가 바보 멍청이였습니다. 그날 마지막으로 아버지를 보고 동생에게 인사를 하고 혼자 훈련소에 가서 입대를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군대가 좀 홀가분하기는 했습니다. 처음으로 집안 형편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또래들과 어울려 봤으니까요. 고등학교 때도 저는 늘 외톨이였거든요. 군대 생활에 몰입하면 시간이 좀 빨리 가겠지 싶어서 뭐든 열심히 해서 에이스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자대 배치 후 첫 휴가를 나왔는데 할 수만 있다면 최대한 빨리 집으로 가고 싶더군요. 나와서 바로 집에 전화를 걸었는데 새엄마도 동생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계시다는 요양병원을 가장 먼저 찾아갔습니다. 김철수 환자 어디 있냐고 병원에 물었더니 없다고 하더라고요. 배우자가 퇴원 수속을 밟았다는데 제가 입대하고 정확히 일주일 후였더군요. 아버지가 어느 병원으로 옮겨졌는지 알려달라고 했더니 자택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황급히 한 걸음에 달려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도 동생도 사는 흔적이 없고 아무도 없더라고요. 일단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동생이 쓰던 쪽방에 누웠다가 잠시 잠이 들었는데 밖에서 뭔가 인기척이 들려서 금방 깼습니다. 새엄마가 웬 외국인 남자와 함께 들어오더군요. 아버지 없다고 이제 마음대로 불륜 상대를 들이는 건가 싶어 잠시 귀를 기울였습니다. 아버지는 요양병원에 안 계시던데요. 동생은요? 험상궂게 따지는 저를 보더니 새어머니는 잔뜩 당황해서는 아니, 이 집에서 다 나갔어 나갔다고 이제 같이 안 사니까 따로 전화해서 잤던가 해. 그리고 이제 엄마라고 부르지 말고 하더라고요. 이 집은 어떻게 된 건데요? 여기 우리 아버지 이름으로 된 집인데요. 아버지 지능이 지금 다섯 살도 안 된다는데 혼자 어디로 이사를 가요? 동생이랑 갔어요? 하니까 횡설수설하면서 아무튼 지금은 자기 집이랍니다. 아버지가 무슨 각서와 권한을 줬다기에 동사무소 가서 떼요 떼봐요. 했더니 버럭 짜증을 내면서 횡설수설합니다. 군인의 신분으로 휴가를 나온 저로서는 일 분 일 초가 소중했기 때문에 얼른 아버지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아버지 어디에 있는데요? 어딨냐고요? 내가 없지 아냐. 집을 나갔는데 내 아버지 가출하고 나가고 내 동생도 좀 이따 정리하고 나갔어. 아버지가 그 몸으로 밖에 나갔다고요? 가출을 했다고요? 말이 돼. 어디다 버렸지? 어디다 버렸어? 막 소리를 질렀는데 외국인 남자가 야야야 이 집에서 나가. 여기 우리 거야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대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동생을 만난 곳은 동네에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고시원이었습니다. 제가 군대 가고 나서 새엄마의 폭언이 너무 심해져서 아예 고시원으로 옮기고 아르바이트 자리도 구해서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형이 훈련소 갈 때 나한테 해준 이야기들이 도움이 됐어. 고마워. 이제 정신 차리고 살게. 잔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대견하다고 말해주고 싶었지만 저는 먼저 아버지의 소식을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디 계시냐? 그러자 동생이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아버지 요양병원에 있는 거 아니야? 하더군요. 자기가 아침을 챙겨나갈 때 아버지는 요양병원에 있는데 상태가 갑자기 나빠져서 면회가 안 된다고 새엄마가 어차피 가도 못 만난다고 했답니다. 대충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그 여자가 요양병원에서 아버지를 빼내서 어딘가에 버린 듯 했습니다. 우리는 파출소에 뛰어가서 아버지 실종 신고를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인상착의를 가만히 듣던 경찰 한 분이 대전역에 노숙인 중에 비슷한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어저께 어떤 노숙인이 얼마 전에 편의점 앞에서 계속 우왕좌왕 하시길래 이송하려고 했더니 아니라고 로또 간판을 절박하게 가리키시길래 도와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저희 아버지 같다 하시는 겁니다. 저희는 당장 대전역으로 달려갔습니다. 경찰분들의 도움으로 금방 아버지를 찾을 수 있었죠. 뭔가를 덕지덕지 둘러쓰고 있는 퀭한 사람을 하나 가리키더군요. 당장 달려가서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입가에 침을 흘리고 눈이 풀려있는 그 사람, 바로 우리 아버지였습니다. 동생과 저는 그 자리에서 지린내가 나는 아버지의 몸을 껴안고 한참 울부짖었습니다. 아버지는 뭣도 모르고 우리를 보면서 해주기 웃었는데 간 수치가 나빠서인지 얼굴이 거의 검은색으로 보이더라고요. 병원에 있어야 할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길바닥에 내몰았는지 가슴이 찢어지고 할 수만 있다면 그 여자를 죽이고만 싶었습니다. 아버지가 대전역에 있다고 알려주신 경찰분께서 노숙인들 중에서 쪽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버지도 집이 있으신 걸로 안다고 알려주더군요. 경찰을 따라 쪽방으로 갔습니다. 새엄마가 이곳에 아버지를 버렸던 건지 몸을 겨우 누일 만큼 허름한 공간에 나무 문짝이 하나 달랑 붙어있는 열악한 곳이었습니다. 하다못해 낡은 푸세식 화장실의 문짝마저 알루미늄 곳이었죠. 그런데 아버지가 갑자기 휘죽 웃으면서 우리 형제 손을 잡아 안쪽으로 끌더라고요. 곰팡이 자던 내가 풀풀 풍기는 집에서 누렇게 변한 매트리스 안에 자꾸만 손을 집어넣더니 무언가를 꺼내 우리한테 내밀었습니다. 복권 용지더라고요. 복권 용지 위에 좁은 공간에 우리 형제의 이름을 쓰려다 실패한 듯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희미했지만 초성이 보이더라고요.
우리를 보며 그 종이를 꼭 쥐어주는 아버지 때문에 또 울었습니다. 그날 아버지는 바로 다시 병원에 모셨습니다. 병원에서 그러는데 간과 신장에 심각한 합병증이 왔다고 하더군요. 깨끗이 씻고 면도와 이발도 하고 깨끗한 옷으로 환복시켜드리고는 아버지를 보는데 동생이 똥 무너져 내렸습니다. 형에게 다 내 탓인 것 같아. 할머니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난 왜 제대로 하는 게 없을까? 동생에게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가 해주셨던 말씀을 다시 해줬습니다. 사람마다 운이 정해져 있는데 그 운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우리 운은 아직 멀었을지도 몰라. 라고 말하면서도 참 험한하고 이런 이야기밖에 해줄 수 없는 내가 그저 비참하기만 했습니다. 아버지도 그런 마음으로 어린 저에게 운이 어쩌고 하셨을까 싶더라고요. 동생은 아버지 곁에 남고 저는 변호사를 찾아 새엄마를 유기 혐의로 고소하려고 한다고 이것저것 상담을 했습니다. 배우자가 아기를 품고 다른 한쪽을 유기하거나 했을 경우에 이혼 소송을 할 수 있다는데 일단 두 사람은 사실혼 관계에 있고 둘 사이의 자료도 없는 터라 생각보다 법적인 처벌이 상당히 부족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든 내 손으로 저 여자를 끝장내고 싶었습니다. 착잡한 마음으로 길을 걷다가 편의점에서 복권 단판이 붙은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득 아버지가 주신 복권 용지를 확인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죠. 지갑에 소중히 넣어뒀던 복권을 꺼내 휴대폰으로 당첨번호를 검색해봤습니다. 어라, 번호가 너무 잘 맞았습니다. 아니, 눈을 비비고 봐도 폰을 껐다가 다시 켜고 종이를 보고 또 봐도 영락없이 일 등 당첨이었습니다. 번호가 다 맞았습니다. 길 한복판에서 거의 비명을 지를 뻔했는데 간신히 이성을 찾고 병원으로 돌아가 동생에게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동생에게 당첨금은 세금 떼고 무조건 반으로 나누되 너도 삼분의 일은 꼭 적금을 하라고 돈이 사라지지 않게 잘 묶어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은행에 바로 갔습니다. 수령액이 와 제가 꿈에서조차 만져보지 못한 금액이더라고요. 세금을 떼고도 자그마치 이십이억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찾아주신 데다가 복권 당첨까지 되게 해주신 경찰관님께 사례금을 크게 드리고 싶었는데 절대 받을 수 없다면서 거절하시더라고요. 대신 기부를 하라고 하셔서 이 세상에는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 참 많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이억 원은 여러 곳에 나누어 기부를 했습니다. 저희처럼 고생하는 어린아이들을 위한 센터에 기부했는데 동생이 무척이나 기뻐하더군요. 마음의 빚을 치우는 느낌이라고 동생과 십억씩 나누고 동생도 저도 상당 금액은 예금으로 묶었습니다. 다만 저는 할 일이 더 남아 있었습니다.
통신소에서 가장 비싼 단가를 불러 사람을 샀습니다. 새엄마의 모든 것을 탈탈 털었습니다. 새엄마가 푹 빠져있는 외국인은 불법 체류자더군요. 걔는 신고해서 보내버렸습니다. 아주 둘이 죽고 못 살 정도의 사이인 듯 했는데 강제 추방당했으니 삶의 낙이 없어졌죠. 그럼에도 우리가 아버지 명의로 살던 집을 차고 앉아 자꾸만 안 나가기에 그냥 증축해버리기로 하고 그 여자는 바로 내쫓아버렸습니다. 무단침입으로 경찰 부르겠다고 했더니 사실혼이고 자기가 뭐 새엄마니 어쩌니 하길래 변호사 사무실에서 도움을 받아 배우자의 악의적 유기 어쩌고 하는 걱정을 들이댔더니 바로 꼬리를 내리고 도망을 치더라고요. 정말 제가 생각해도 지독하게 쫓아다녔습니다. 저는 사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만 최고급 외제 차량 한 대 뽑아서 아침마다 그 여자가 사는 고시텔을 앞으로 찾아갔죠. 나중에는 아예 알바생을 하나 뽑아서 커다란 패널에 남편 병 들고 돈 없다고 버린 여자 김땡땡이라고 써서 하루도 안 빠지고 들고 있게 했습니다. 그렇게 죽을 듯 살 듯 쫓아다니니 일을 구해도 금방 잘리고 일이 잘 풀릴 리가 없었죠. 결국 저를 찾아와서 싹싹 빌더라고요. 미안하다 아들아, 제발 용서해주라. 네 아버지 버린 거 바람핀 거 다 내 잘못이다 라고 했는데 전 당신 같은 엄마 둔 적 없어요. 엄마라고 부르지 말라면서요. 이제 인생의 원수가 되었는데 제가 어떻게 웃는 낯으로 용서해요? 했더니 그 자리에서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차에 태워서 아버지가 계시단 쪽방에 보냈습니다. 쪽방 안에 집어넣고 지금부터 아줌마가 살 집은 여기라고 했더니 실신할 만큼 울고 불고 하더군요. 여기서 딱 한 달 살고 나면 더 이상 쫓아다니지 않겠다고 했더니 알겠다고 했죠. 아, 그 다음은 저도 어찌 되었는지 모릅니다. 통신소 직원이 하는 말이 삼 일쯤 되는 날에 겉옷도 못 걸치고 맨발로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 정도면 어디 가서 살아도 평생을 두려움에 떨겠죠. 저희 형제는 최근에 아버지 장례를 치렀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고생만 하시다가 가서 마음이 무척 좋지 않았습니다. 성치 않은 몸으로 밥이라도 사드시지 복권까지 사서 그 위에 저희의 이름을 적으실 줄은 몰랐죠. 아버지와 함께 다정하게 찍은 사진 하나 없는 상처뿐인 가정이지만 그래도 남겨진 저희들이 이제부터 할 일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서로 의지하고 사는 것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만간 대학에 등록해서 못다한 공부도 하고 동생이 제대하면 함께 작은 사업을 해볼까 합니다. 저희에게 주어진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지혜롭게 잘 쓰며 사회의 구성원으로 좋은 일 많이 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